네, 잘 알겠습니다. 네, 다음은 최선우 진님 질문 있겠습니다. 네.
우리에게 먼저 공기와 천사를 주신 신님께 감사드립니다. 인류 성지 하늘궁 최고 명당에 열대식물원과 호수가 지어지고 장면 1억 평이 세계를 영적으로 조절하는 본부가 된다고 합니다. 연흥지탄, 우리 모든 인간은 애인이던 연어가 제비 기러기로 나뉘듯 탄식합니다. 신이님은 돌아가신 부모가 어디에 있는지 다 알게 해주십니다. 개인적으로 저희 부모님은 아들과 손자로 와 있다 하십니다. 불변, 불멸 신의 선물 불로의 특성이 온 세계에 알려지고 백의 민족 중 택함받은 천사들은 영생 백궁으로 갑니다. 금전적으로도 하늘궁은 세계 최고 부자가 되고 혜택을 본 한국 국민은 신임을 경호하게 되고 안티도 저절로 다 소멸된다고 합니다. 질문입니다. 인류는 본향을 떠나 타향인 가상인 현실에 매몰되어 헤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현실과 이데아 존재가 합쳐진 유일하신 신이님이십니다. 신이님만이 종교, 전쟁, 기아 모든 문제를 해결하여 천년 왕국을 열어주실 것입니다. 현실과 이데아에 대하여 섭리 말씀을 주십시오, 신이님.
Beliefs가 뭐죠? 행동이야. 그러면은 너희 당신의 행동은 당신의 습관이 된다. 이거는 이제 영어로 할 때는 여기를 come으로 해도 돼. comes. 된다 이 말이야. 에? 알겠죠? 그러니까 당신의 행동은 당신의 습관이 되니까 그게 또 운명이 되겠지. 예, 운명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누가 한 말이냐면 간디가 한 말이야. 인도의 간디가 이걸 강조했어요. 인도 간디가 뭘 강조했냐? 아시죠? 모든 우리가 하는 거에 뭐가 없어요? 원칙 없는 정치가 지금 원칙이 없다 이거야. 이렇게 이제 원칙 없는 정치. 원칙이 없다. 우리 양심도 없죠, 그죠? 양심 없는 쾌락. 그죠? 노력 없는 재물, 그죠?
이런 걸 하겠다고 젊은이들이 앉아가지고 컴퓨터 가지고 도박을 하고 있어. 지금 우리 청년들이 그러죠? 우리는 희망이 지금 통째로 사라져가고 있어요. 결혼을 하려면 복권이 붙어야 된다 이런 식이야. 그럼 그 복권이 뭐냐? 막 이쪽에서 증권을 이렇게 해서 요걸 사면 요거 뭐 코인을 사가지고 막 아들도 그러고 엄마도 그러고 다녀. 이게 어떻게 된 게? 전부 희망이 안 보이니까 일거리가 그런 거야. 도박에 들어가 있어. 맞죠? 그러니까 이 사람은 우리의 이런 행동이 결국 우리의 운명이 된다 이 말이야. 지금 어떻게 되어가겠어 우리 애들이. 지금 이거 하고 있죠? 노력 없는 재물을 벌기 위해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있어. 그래 안 그래요? 이게 우리 애들의 교육의 실패작이에요. 그리고 우리 지금 어려운 생활에 처한 우리 여성들이나 남성들이 살아갈 구멍이 없는 사람들이 최종적으로 여기 몰려가지고 노력 없는 재물에 그나마 맞아 있는 것까지 다 집어넣어가지고 날려버리고 허망한 세상을 바라보고 있어. 그죠? 그렇죠? 그래서 이 간디가 한 말을 방금 우리 여기 말씀한 거는 그 근본이 여기에 있단 말이에요. 간디가 이미 옛날에 이 말을 해놨어. 그런데도 뭐요? 인격이 없죠? 사람이 인격이 있어야 될 거 아니야. 인격 없는 교육. 그죠? 인격 없는 교육. 인격 교육 제대로 안 받은 사람이 신인 보고 아니 뭐 저게 틀렸니? 저게 뭐 사기꾼이니? 지금 이러고 있죠? 나는 22살 때부터 무료급식을 한 사람이야. 신문에 많이 났잖아. 지금 한 달에 1억 몇천씩 하죠? 이게 내 인생이야. 봉사야. 그런데 그건 누가 신문에 내주나? 인터뷰도 거절하고 있어. 무료급식에 대한 인터뷰 지금 거의 거절하고 있어. 그 신인이 뭘 하는지 몰라. 그거 무료급식만 하는 줄 알아? 아프리카의 어린이, 뭐 심장병 어린이 내가 하겠죠? 엄청나. 여러분들은 몰라요. 근데 내가 왜 대통령이 되려고 했냐면 이게 대한민국을 제대로 해야지. 아무리 돈을 뿌려도 이게 되질 않아. 계속 이런 사람이 노력 없는 재물 추구하다 거지 된 사람이 나타나. 심각하죠? 그런데다가 뭐가 있어요? 도덕 없는 경제는 뭐가 없어요? 도덕이 없다는 거야. 도덕이. 도덕 없는 경제가 여기서 발목을 잡아.
도덕 없는 경제. 그죠? 그 다음에 뭐가 있어요? 마지막이죠? 희생 없는 종교. 희생 없는 종교죠? 마지막 하나가 환경이 없는 과학. 없는 과학. 그러죠? 이게 간디가 이야기한 7가지야. 이러면 사회는 무너져. 그럼 우리 한국은 지금 여기에 얼마나 접근했느냐? 알겠죠? 이거 신인이 왜 30년 전부터 대통령 되겠다고 뛰어다니는지 여러분은 잘 모를 거야. 여러분 도와주려고 결혼하면 그때 3천만 원 주자, 결혼하면 1억 주자, 애 낳으면 3천만 원 주자. 그게 30년 전 금액인데 지금으로 하면 애 낳으면은 1억 5천만 원 정도 되고 결혼하면 한 3억 주는 돈이야. 그 돈을 주자고 주장하다가 사기꾼으로 몰려.